잘 먹었습니다.
예.
지율아 까꾸. 맛있게 드세요. 택배가 잔뜩 왔네요.
<laughs> 언박싱 시작하겠습니다. 다이어트 식품 채소 리뷰입니다.
다이어트를 하겠다네요.
음, 뭐야.
뭐야?
닭가슴살 스테이크.
어, 현미 닭가슴살 스테이크네요.
와. 와. 오.
헐, 채소 잔치다 완전.
<laughs> 저희가 요즘 빠져있는 아삭이 고추,
아니 이거 저번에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.
상추고 파프리카랑
상추, 파프리카
이번에 방울토마토.
두 개 샀어요?
음, 이건 뭐야?
이거 뭐 채소 다이어트 하려다가 더
아니야. 헐.
어, 이거는 조금 다이어트 식품이 아니네요.
비엔나도 엄청 크네요.
오, 맛있겠다.
와우.
장은 이만큼 또 봤네요. 볶음밥 먹도록 하겠습니다.
닭가슴살 스테이크. Yes.
음. 헐.
<laughs> 괜찮아.
망했어요.
와우.
정말 예쁘게 하기란 쉽지가 않네요.
<laughs> 와우. 오케이. 닭가슴살.
닭가슴살 스테이크 정식 나왔습니다.
<laughs>
<laughs> 맛있게 드세요. 와, 진짜 맛있겠다.
<laughs> 다시. 다이어트 식단. 네.
먹어보자.
<laughs>
와, 되게 브런치집 온 것 같아.
음. <laughs>
음.
음. 음.
어때?
맛있어. 음.
스테이크 같아?
음. 아. 같이 해서 먹으니 딱이다.
우와. 음. 스테이크. 음!
맛있지?
음!
그건 스테이크야, 이거.
음, 맛있다.
음. 음.
칼질을 얼마 만에 하는지 모르겠네요.
<laughs> 그러게요.
음.
기분 나고 좋네요.
음. 다. 짜자.
지율이도 브런치 먹을래? 여기 카페야, 카페.
같이 먹고 싶지?
지율이도 이제 먹을래? 응?
이유식 할래 너도? 음. 음.
백일 촬영 잘할 수 있어, 지율이?
지율아 화이팅.
한숨 안 자도 돼?
구역입니다. 주의하십시오.
지율아, 밖에 재밌어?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엄청 얌전하다, 야.
넓게 한번 볼게요.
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
어이구.
어, 혼자 앉아있는 거 싫어.
신나지?
지율아, 엄마? 이지율? 오구구구구구.
오.
괜찮아, 괜찮아. 어이구.
어.
이렇게 초록초록해질지 몰랐어.
대박이야. 그거 뭔데?
지율아,
야외 카페라니 여보.
지율아.
<laughs>
음.
아이고, 허기지다 이제.
힘들지?
우리도 힘들었네.
어. 콩고물 앙, 앙버터라고 써있던데.
앙버터? 우리 근데 앞팀이랑 똑같은 거 골랐어. 앞팀도 이 세트 골랐어?
나도 봤어.
아, 그래?
좀 신기하다 생각했어.
<laughs>
콩고물 앙버터 빵. 안녕, 지리.
야외 먹방이네요. 음, 귀여워. <laughs> 자연 감상 중.
저 봐봐, 초록 색깔 봐봐. 이런 좋은 데가 있었네.
그래. 한옥마을.
차 타고 삼십 분 거리에.
음. 노래 부르니? 음, 음, 음.
음.
음. 저녁 먹겠습니다.
아, 힘들다.
<laughs> 급하게 차렸네요. 음, 오리고기. Yes. 음. 어, 채소 많이 좋아.
음.
음. 음. 된장찌개도 정말 맛있네요.
다행이네요.
Good. 음.
저한테 끓여달라고 요청을 하신
<laughs>
된장찌개가 먹고 싶었나 봐요.
스프 같아요. 뭐. 코리안 스프.
코리안 스프지.
칭얼 칭얼 이지율.
왜 칭얼거려, 지율이? 응?
알지, 지율아. 뭔지 알지?
아니요, 그래. 저는 모르는데요. 저는 뭐.
빵!
으아. 엄마는 배부르네요.
이런.
발톱도 이거 깎아야 되는데, 어휴.
<laughs>
이게 뭐 마귀 할멈 그 발톱이지, 이거. 어휴.
안 돼.
잘 먹겠습니다. 벌써 다 치웠네요.
죄송합니다.
지율아, 진짜. 유튜브 손님도 다음에 만나요.